드디어 초대날 아침.
가자. 얘 산책시켜야지. 나랑 같이 가야지. 아니 갈라고. 일로 와. 네가 부르니까 또 들어가잖아. 복주 일로 와. 말 안 듣는다 정말. 일로 와. 일로 와. 갔다 올게. 조용히 해.
손님이 오는 날에도 할 건 해야죠. 반려견과 양재천에서 여유롭게 산책을 하는 함익병 씨.
가자.
네, 오늘 손님들 오신다는 날로 알고 있는데 되게 느긋하시네요.
아니 뭐 음식은 집사람이 하니까. 바깥에 일만 내가 도와주면 돼요.
어떤 일 도와주시는?
청소, 뭐 이런 거 산책. 집사람은 음식하고 부엌 일하고. 예.
확실한 분업이 이 부부가 사는 법이라고 하네요.
산책시켰으니까 청소 좀.
응. 개털부터 좀 없애야 돼.
평소 청소는 함익병 씨 담당이라고 하는데요.
자기는 청소하라고 맨날 이 쉬운 청소기만 밀더라.
아, 그러니까 이것도 어려워.
걸레로 빡빡 빡빡 힘줘서.
알았어. 근데 우리 같이 늙은 사람들이 무릎 꿇고 닦으면 아파서 무릎 아파서 못해요. 쓱 문질르면 돼.
집안 청소는 언제부터 하셨어요?
결혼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줄곧 청소는 제가 해요. 우리 집에는 청소는 남자가 하는 줄 알아요.